할렐루야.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러므로 라고 하면서 시작 이 11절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면서 반드시 예수님은 재림을 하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반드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여러분의 소망으로 삼기를, 믿음의 소망으로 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모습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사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주의 재림 시에 그의 재림에 대하여 놀라움과 영광을 돌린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공중에서 주를 맞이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 말씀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휴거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휴거에서 공중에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가 동참하고 우리가 참여하게 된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공중에서 주를 맞이하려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이미 살펴보았듯이 우리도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지금 너무 힘들고 괴롭고 고달픈 교회 중 하나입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교회가 환난 가운데 있는 교회에 가장 위로가 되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교회 다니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들에게 가장 소망이 되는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어떤 이는 사지가 찢겨가는 고통 가운데서 신앙을 지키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형체를 알아보지도 못하는 고통 가운데 순교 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교회의 상황 가운데 이들의 신앙을 붙들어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고통, 우리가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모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고통은 우리가 맞이할 영광에 비하면 비교도 안 되는 고통이라는 거예요. 이러므로라는 말 가운데 이러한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중보기도는 성도들에게 큰 힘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때에, 우리가 넘어져서 기도할 수 없을 때에 우리를 대신하여 기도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것은 그건 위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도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뭐 기도 그냥 기도하면 되지 뭐, 기도는 뭐 아무나 그냥 기도하면 되는 거지 뭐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기도를 가볍게 생각한다라는 거. 기도를 뭐 입 벌려서 그냥 입이 있는데 뭐 입이 있는데 그냥 말하면 되는 거지. 말하면 그게 기도지 뭐 라고 생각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려고 하도요, 기도가 안 나와요. 왜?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왜? 기도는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기도하고 싶어도 안 나와. 왜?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도는 성령님이 시키셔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기도해야지 하는 마음을 주시고 기도 제목을 주시고 그 기도의 양이 차면 천사가 기도 대접을 통하여 하늘로 올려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계시록 5장 8절 말씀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러기에 기도는 가벼운 것이 아니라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가장 귀하기에 어디에 담겨져 있다고요? 금대접에. 금대접에 담겨져서 천사가 가지고 올라가는 천사가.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대단한지 말입니다. 사무엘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으면 입술에 열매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상 3장 19절 말씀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기도하는 대로 그냥 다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대로. 입술에 열매가 있어서. 사무엘의 기도는 말입니다. 입술에 열매가 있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어떤 기도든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그 기도가 복을 주는 기도이면 복이 임하고, 그 기도가 저주의 기도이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인 줄 압니다. 기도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신비의 세계입니다. 영적인 세계입니다. 차원 높은 세계입니다. 그 기도의 세계에 발을 한번 디뎌놓으면 말입니다. 모든 것이 다 새로워 보여요. 기도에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그래요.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기도의 맛을 모르면 뭐해? 에이, 기도 뭐 하도 안 이루어지는데 뭐. 기도 뭐, 내 기도는 뭐 하늘로 올라가려다 땅에 떨어지고 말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세계에 발을 딱 하고 디디는 순간, 우와, 기도가 이런 거였어. 다 새로워 보이는 거예요. 주님이, 하나님이 누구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막 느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보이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안 보이니까 기도해도 안 들어주셔. 기도해도 뭐 하나님이 들어주셔? 에이, 뭐 하나님이 들어주시긴 뭘 들어주셔. 이게 기도예요. 여러분도 기도의 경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의 경험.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바울은 자신의 복음을 받은 자들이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이는 복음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복음 가까운 현장에 있으면서 구원받지 못한 영혼이 있다면 가장 안타깝지 않을까요? 이 세 사람이 예배드리는데 두 사람은 하나님의 데려가시는 법, 한 사람은 딱 남았어. 그거보다 안타까울 때가 더 어디 있겠어요? 세 사람이 예배드렸는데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 같이 휴거를 당해야 되는데 한 사람이 남겨져. 다섯 사람이 예배를 드렸는데 한 사람은 남겨지고 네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휴거돼. 그것보다 안타까운 게 어디 있겠어요? 같은 복음의 현장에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 모두가 복음을 받아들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간구하였다라고 기도하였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들은 모든 심령들이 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모든 선을 기뻐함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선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하여 에베소서 2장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하나님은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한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창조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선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선 선한 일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 19절에서 보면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말하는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행위적인 것을 말합니다. 행위적인 것. 이어서 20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내가 다 지켰나이다. 행실을 옳게 하면, 행실이 선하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한 젊은 관리는 예수님에게 찾아와 자신은 영생을 얻은 자라는, 영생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자랑하듯이 예수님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는 그에게 예수님은 물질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고 합니다. 만약 그가 그렇게 했다면 영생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 주님은 더욱더 강한 도덕을, 더욱더 강한 율법을 요구하셨을 것입니다. 단지 그에게 필요한 물질에 대한 요구만 하였을 뿐인데 그는 돌아갔다고 하였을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행위로는 영생을, 선한 일로는, 선한 행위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한 일은 영생인 줄 믿습니다. 오직 선하신 하나님만이 영생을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의 선한 일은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이 없었다면 우리는 모두 다 지옥에 갔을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나의 능력을 하나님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때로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때 우리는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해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우리가 열심히 찬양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찬양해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말씀 듣고 열심히 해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교만하지 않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 때문에 이러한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면 이는 큰 오산인 것입니다. 나의 신앙 때문에 이러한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러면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늘나라에 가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늘나라에 가서도 또 우리는 말입니다. 사람들과 생활하면서 또 갈등 속에서 또 미움 속에서 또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천국에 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상하고 똑같은데 뭐하러 천국 가려고 합니까? 종은 종의 삶을 사는 것이고 상인의 삶을 사는 것이라면 하늘나라에 가서 똑같이 그런 삶을 산다면 하늘나라에 가서도 고통과 고난 그리고 환난이 기다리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오늘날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가장 큰 질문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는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산대요. 하늘나라에 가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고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이 세상에서의 환난과 고난의 연속으로 인하여 피폐해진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완전하지 못한 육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찬 삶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불편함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앞으로 환난과 고난은 강하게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어떻게 신앙이 나의 힘으로 이겨내야 하는 것 자체가 고통 중에 고통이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성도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삶이 주어지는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어디에서 가장 많은 영광을 받으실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많은 곳에, 예수님의 은혜가 가장 많은 곳에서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은혜가 적은 곳은 성령의 충만함도 적습니다. 은혜가 적은 곳은 찬양도 적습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적은 곳은 인본주의적인 역사를 강조하는 곳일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을 영광 돌리는 믿음은 더욱더 자라날수록 장성한 믿음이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은 후에 우리의 영광이 될 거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신앙생활을 채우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우리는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생활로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